오늘은 이 말레이시아라는 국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고 싶어요. 제가 요즘은 말레이시아에서 생활을 하고 있는데 다른 동남아 여행 많이 다녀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태국이나 필리핀, 베트남 가면 아, 이게 동남아 감성 이런 게 딱 느껴지잖아요. 근데 저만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말레이시아를 가면은 그 느낌이 좀 달라요. 같은 동남아인데도 분위기가 좀 달라요. 그래서 제가 왜 그런가를 생각해봤더니 일단 인종 자체가 되게 다민족 국가예요, 말레이시아는. 그래서 아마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멈춘 게 아니라 어떻게 해서 이 한 나라 안에 이렇게 다양한 민족들이 다 같이 살게 됐지? 이런 궁금증이 들어서 제가 좀 찾아봤습니다. 제일 먼저 궁금했던 거, 말레이시아에 왜 이렇게 중국 사람들이 많지? 이 생각이 들었어요. 알고 보니까 이분들이 전부 화교예요. 우리가 잘 아는 명나라, 청나라 있잖아요. 그 시절에 중국의 남부, 특히 광둥이나 푸젠 지역의 사람들이 무역도 하고 뭐 더 나은 삶을 찾겠다, 자기는 기회를 찾겠다 해서 동남아로 많이 이주를 했대요. 그렇게 하면서 자연스럽게 정착하면서 살아된 게 말레이시아의 화교들인 거죠. 근데 진짜 인구가 확 늘었던 게 언제냐면 여기서 또 영국이 나옵니다. 영국이 진짜 어디서든 나오는 것 같아요. 19세기 후반에서 20세기 초에 영국이 말레이시아를 식민지로 삼았을 때거든요. 그때 영국인들이 중국인을 대규모로 데려왔어요. 광산이나 고무농장에서 일시키려고. 그렇게 중국인들이 노동자로 들어와서 살게 되면서 자녀 세대부터는 점점 로컬화가 된 거죠. 그러니까 말레이시아화가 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화교가 이런 식으로 생긴 거예요. 그래서 현재 말레이시아의 중국계는 약 한 23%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근데 또 하나 신기한 게 뭐냐면, 아니 알겠어, 중국 애들이 워낙 이렇게 동남아에 많이 진출을 한 건 알겠어. 그거는 말레이시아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들도 비슷한 상황이 있겠지. 충분히 예측 가능해요. 근데 갑자기 개뜬금포로 인도가 왜 나오지? 주변 국가도 아니고 왜 갑자기 인도가 이 말레이시아 반도의 인구의 퍼센트를 차지할 만큼 이런 다수가 여기에 왜 모여 살고 있는 거지? 이게 궁금한 거예요. 이게 어떤 역사와 관련이 있을까 궁금했어요. 근데 이것도 역시나 영국 때문이었습니다. 모든 게 다 영국이랑 엮여 있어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인도가 영국 식민지였잖아요. 근데 말레이시아도 영국 식민지야. 그럼 뭔가 이상하죠? 어쨌든 영국은 말레이시아, 인도 둘 다 식민지로 가지고 있었는데 1800년대 말부터 1900년도 초에 말레이 반도, 말레이시아에 있는 이 말레이 반도에서 고무 산업이 엄청나게 성장했대요. 근데 산업이 성장하면 뭐가 필요하죠? 노동력. 노동력이 필요하죠. 산업은 성장하는데 노동력도 같이 데려와야 될 거 아니에요. 같이 충당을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영국이 인도에서 인도인들을 대규모로 또 데려온 거예요. 그래서 여러 분야에서 일하게 시키려고. 그래서 이렇게 들어온 사람들이 정착을 하면서 지금의 인도계 말레이시아인이 된 거죠. 현재 말레이시아의 약 7%가, 그러니까 그렇게 많은 비율은 아니죠. 중국도 그렇게 많은 비율은 아닌데 한 7%가 인도계라고 합니다. 근데 말레이시아 갔다 오신 분들은 느끼실 수도 있는데 저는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그런 역사적인 이유 때문에 인도 애들이 말레이시아로 들어온 건 알겠어. 근데 이상하게 우리가 흔히 속된 표현으로 얘기하는 3D 업종 있잖아요. 저임금 직종. 그러니까 몸 많이 쓰고 사람들이 기피하는 그런 업종 있잖아요. 이런 데만 가면은 다 인도 애들인 거예요. 예를 들면 조금만 봐도 차이가 확 나는데 레스토랑도 뭔가 서양식 아니면은 뭐 로컬 음식점이라고 해도 되게 고급스럽고 fancy하고 비싸고 그런 레스토랑 있잖아요. 거기서는 중국 애들이 일해요. 근데 로컬 식당에는 되게 그냥 몇천 원 주면은 먹을 수 있는 그리고 완전 현지화되어 있는 그런 로컬 식당에는 인도 애들이 일을 해요. 또는 건설 현장, 청소 업무, 경비나 단순 노동 다 인도 애들이 해요. 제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왜 이런 구조가 생기게 되었지? 이것도 뭐랑 관련이 있을까 궁금한 거예요. 그런데 이게 역시나 또 영국 때문입니다. 근데 이건 진짜 잔인해요. 이건 제가 다음 영상에서도 자세하게 다룰 건데 이때 영국이 뭘 하냐면 분할 통치 전략이라는 식민 지배 정책을 펼쳐요. 어렵죠? 그냥 이렇게 외우세요. 민족 이간질 정책. 말 그대로 민족끼리 이간질 시키는 거예요. 말레이시아에는 말레이계, 인도계, 중국계 다 들어와 있잖아요. 근데 영국이 이걸 통제를 쉽게 하기 위해서 독립운동 이런 거 안 일어나게 하려고 민족끼리 이간질을 시키는 거예요. 단합을 못하게 하려고. 그래서 민족마다 맡기는 역할을 다르게 둬요. 진짜 똑똑하죠. 말레이한테는 행정이나 농업, 중국 애들한테는 개발이나 상업, 인도한테는 플랜테이션 농업 이런 식으로 역할을 고정시켜버린 거예요. 그리고 이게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이런 역할 분담이 세대를 거치면서 아예 사회 구조처럼 고착화가 돼버린 거예요. 중국 애들은 처음에 여기 왔을 때 자기네들끼리 커뮤니티도 만들고 학교도 세우고 상업도 키우고 경제 기반도 빠르게 활성화시켰거든요. 그래서 잘 살잖아요. 근데 인도계는 계속해서 노동직의 생활을 살아오다 보니까 교육 인프라도 부족하고 가난도 세습되고 결국 사회적으로 상승이 어려운 구조가 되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지금 말레이시아 노동시장을 보면 여러분들도 여행 가서 한번 봐보세요. 3D 업종에는 여전히 인도계 애들이 많아요. 물론 고학력 전문직 인도계도 당연히 있죠. 어쨌든 지금까지 말한 거를 간단하게 종합해서 요약해보면 말레이계가 대략 70, 중국계가 대략 한 23, 그 다음에 인도계가 한 7% 정도 된다. 그리고 그 배경을 한번 봐보면요. 말레이계는 말레이 반도의 원주민 계열, 중국계는 주로 광둥이나 푸젠 출신, 화교, 인도계는 타밀계가 대부분이에요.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초기 역할이다. 이게 식민지 시절부터 지금까지 역할이 그대로 고정돼서 고착화가 되어버린 거거든요. 말레이계는 농업이나 행정직, 중국계는 상업, 광산, 금융, 인도계는 플랜테이션, 노동, 그냥 노동업. 그래서 중국계는 상업이나 금융권에서 경제권을 장악할 수밖에 없었고 인도계는 여전히 육체적 노동에 기반해 그런 직업군에서 많이 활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하나 더 덧붙여서 말씀을 드리면 말레이시아는 헌법상으로 말레이계 우대 정책이라는 게 있어요. 정치적으로도 교육적으로도 말레이계 애들은 특별한 지원을 받거나 보호를 받는 구조예요. 반면에 중국계나 인도계는 스스로 치열하게 경쟁해서 스스로 자리를 잡아야 되는 구조예요. 결국에는 이런 경제적인 격차, 역사적인 배경, 민족별 계층 구조 이런 게 겹쳐지면서 오늘날 말레이시아에서 이런 모습들을 흔하게 볼 수가 있게 되어버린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말레이시아 인종 구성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